KBS 일곱 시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시각은 일곱 시 이십육 분입니다. 일본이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를 시작한 지 이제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특히 동해안의 긴장과 불안감은 점점 더 커지는 분위기인 것 같은데요. 오늘 이슈앤토크에서는 지역의 반응과 더불어서 앞으로 어떤 대책이 필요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심재범 변호사 그리고 나철성 강원 평화경제연구소장 함께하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먼저 변호사님 강릉에서 오셨기 때문에 네.
예.
지금 지역의 분위기를 가장 잘 아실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반응이?
이제 그 강원도 그 이제 근래 발표된 그 통계청의 자료에 따르면 강원도에 이제 어업 가구 인구가 한 삼천오백 분 정도 계시고, 그리고 이 해양산업 관련된 어떤 뭐 수산업 관련된 뭐 숙박업, 모텔업, 뭐 아니면 수상 레저, 스포츠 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뭐 해가지고 한 구천여 분이 계십니다.
네. 네.
그 이런 직접적인 종사자뿐만 아니라 간접적으로 관련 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까지 합치면 상당수의 이제 이 사건과 관련 이제 오염수 방류 사태와 관련된 이제 인-, 종사자분들이 계실 텐데요. 사실 큰 걱정입니다. 사실 이 오염수 방류가 향후에 뭐 몇십 년 동안 지속이 될지 아니면 뭐 얼마나 삼십 년, 예정된 삼십 년 안에 그칠지 아니면 그 이상 지속될지도 불명하고, 그 사이에 어떤 변수가 발생할지도 모르고, 사실 뭐 건강상에 실질적으로 어떤 영향이 있을지도 사실 모르겠고, 그리고 건강상에 영향이 없는 뭐 과학기 그 검증 기준 내에 있다 하더라도 사실상 사회적 심리적 어떤 영향 자체가 어떤 지역사회의 어떤 영향을 어떤 식으로 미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염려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그리고 정부의 대처에 대해서도 사실 뭐 어쩔 수 없다라고 이제 반응을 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시긴 계십니다.
네.
그렇지만 정부의 대처 자체가 뭐 너무 미온적이라든가 불만을 토로하시는 분들도 상당수 계시고요. 여기에 더해서 과연 그 지자체는 도대체 뭘 하고 있는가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불만이 상당히 있습니다. 정부야 뭐 국제사회의 어떤 관계라든가 외교적 문제 때문에 어떤 스탠스를 취하기가 어렵다 하더라도 지자체, 동해안 지자체는 분명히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분명히 성명을 발표를 한다라든가 어떤 입장을 발표를 해야 되는데 침묵으로 좀 일관하는 게 아닌가, 이런 이제 지역사회 목소리들이 있습니다.
네. 음. 네, 너무 조용합니다.
예.
예, 뭐라도 나오면 정말 큰일인데요. 자, 소장님께서는 그럼 이 사태에 대해서 앞으로 지역에 어떤 여파를 미칠지 좀 예상하고 계십니까?
아무튼 지역 주민들 같은 경우에는 그 현재 상황들을 관망한다, 아, 불안한 시선으로 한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은데요.
음.
어, 정부 당국과 강원도에서는 계속적으로 유, 위축될 필요 없고 어, 문제는 안전 최근까지 일주일이 지났지만은 매우 안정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
당연히 안정적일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은데요. 왜 그러냐면 해수의 흐름을 봤을 때 보수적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멀게는 사, 오 년, 아무리 짧게 잡아도 칠, 팔 개월이 지나야 우리 앞바다로 오기 때문에 지금 안전하다라고 하는 것들은 말 그대로 <laughs> 좀 심하게 보면 쇼잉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서 말씀하셨지만은 이게 그 방사능 오염수 배출할 때 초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한두 번 하고 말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시선을 바라봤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삼십 년은 좋게 갈 것이고 문제가 되는 것들은 폐, 폐 연료봉 이 자체에 나는 오염수가 완전히 그 반감기가 해소되기까지 백 년이 될지 이백 년이 될지 알 수 없다라고 하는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현재 같은 경우는 파괴된 원자로 속에서 나오는 이러한 물질들이 미생물을 비롯해가지고 고등의 생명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라고 하는 것들은 지구가 탄생한 이후에 한 번도 검증된 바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불안한 시선으로 보고 있, 있는데 이와 관련돼서 정부하고 지자체에서 좀 더 현실적인 대책과 해법을 가지고 접근하는 것들이 불만을 해, 불안, 불안을 해소할 수 있는 가장 첩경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예. 방류 전부터 정부에서는 여러 가지 대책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방류 이후의 대처나 그 정부의 대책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변호사님?
지금도 이제 그 관련 부처에서 그 각 부처에 이제 그 관련자들이 이제 좀 분들이 나오셔서 이제 일일 브리핑을 합니다. 그 뭐 지금 방류 상황이라든가 뭐 아니면 지금 방사능 수치가 어떻게 검출이 되고 있는지, 뭐 원근에 있어가지고 방사능 수치가 어떤지, 그리고 뭐 향후 대책으로 뭐 검사 대상을 전폭적으로 늘린다라든가 뭐 수산업계 안정, 경영 안정화를 위해서 예산을 확보한다라든가 이런 대책들을 계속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이런 정부의 조치들은 유의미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고요. 그 다만 그 정부의 일일 브리핑 이제 자료에 보더라도 그 분명히 뭐라고 언급이 돼 있냐면 방사능 측정 수치 어제 기준 도쿄 전력 측 데이터 검토 결과 이러이러하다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합니다.
네.
그렇다고 본다면 일반 그 국민들이 바라봤을 때는 과연 그러면 이 데이터의 어떤 신뢰라든가 정부의 어떤 신뢰성이라든가 그리고 이게 기간, 지속되는 기간이 수십 년 이상이 될 텐데 그 기간 동안 이 정부의 지속적인 신뢰가 유지가 될지 그리고 계획이 지속적으로 담보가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정부가 접근을 해야 되는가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말씀이 없으신 것 같다라는 부분 지적입니다.
음. 음.
따라서 정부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검증이라든가 감시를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에 대해서 좀 외교적인 노력을 통해서 좀 담보를 확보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네.
그리고 일단 그 어떤 오염수 방류에 대한 어떤 이제 반대편 입장에 대해서 괴담으로 이제 치부를 하는 이제 그 폄훼하는 의견들이 입장이 있는데 이걸 과연 분명히 이 오염수 방류에 대해 가지고 어떤 과학적 기준 내라 하더라도 생물학적이라든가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저, 전 전적으로 무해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수 또 상당수의 전문가들은 또 이견을 제시를 하고 있고 외국의 유수 언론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음. 네.
이걸 단순히 어떤 국민에 대해서 어떤 설득이 없이 단순히 폄훼하는 것은 오히려 국민들에게 불안을 줘서, 국민들이 다 인터넷에서 찾아봅니다. 이 자료들을 원문을 다 찾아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있고요.
음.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어쨌든 예산을, 국가에 상당한 예산을 들여서 이제 이 오염수 방류의 어떤 사태에 대한 영향을 줄이기 위한 노력을 할 겁니다, 정부에서는. 그러면 이런 국가의 예산이 상당 부분 투입이 되는데, 그럼 분명히 국익이, 이를 통해 가지고 얻는 국익이 있어야 되는데 이 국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정부는 구체적으로 국민들한테 설명을 해줘야지 국민들이 그나마 위로를 하고 위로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소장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정부의 태도에 대해서.
어, 저는 뭐, 예, 강원도 차원에서 정부 측을 말씀해 주시니까 도 차원의 약간 허술한 대책에 대해서 좀 일침을 가하고 싶은데요.
음. 네.
무엇이냐고 한다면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 전체 육 개 시군이 동해안과 인접하고 있고 또 스물여덟 개의 항이나 있는, 일본하고 바로 또 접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방사능 오염수 유출, 그러니까 그 이후에도 현재 강원도에서 수산물을 방사능을 측정하는 그 기관이 딱 하나 있는데 그것도 춘천에 있습니다. 보건환경연구원이라고.
네.
그래서 아침 아, 다섯 시, 새벽 다섯 시에 이게 위판을 하게 되면 거기서 수산물을 가져가지고 그 검사 결과를 발표하는 시간이 무려 일곱, 여덟 시간이나 걸린다고 그래요. 그래서 오후 다섯 시가 돼가지고 이 검사 결과를 발표를 하게 됐는데, 문제는 위판이나 공판뿐만 아니라 수산물이 이미 다 팔려나고 난 이후에 있어서 이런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아무 실효적이지 않다라고 하는 부분들이고, 다음 달에 두 대가 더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일 킬로그램밖에 그 검출돼서 않기 때문에 매우 적은 양인데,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이 신속 검사를 통해 가지고 새벽 다섯 시에 실시해가지고 여섯 시면 이 종료를 한다고 그래요.
네.
어, 이러한 시스템들을 강원도 같은 경우도 적극 시설, 인력, 장비들을 구축을 해가지고 도민들이 더욱더 안전할 수 있도록 대응책을 좀 내놓은 게 필요하지 않을까 좀 보여집니다.
예, 말씀하신 부분 사실 미리 준비했으면 충분히 대응이 가능했던 부분이겠죠?
네, 너무 아쉽습니다.
예. 자, 지금 상황은 이제 초반인데요. 상황 지켜보면서 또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분 감사합니다.